조개 칼국수를 끓이겠어요. 자, 그 조개를 지금 넣었어요. 건어물. 칼국수 하는데 지금 요거 호박하고 좀 넣겠습니다. 호박하고.
어, 귀여워.
자, 이제 호박을 넣고,
가져와서 먹네.
호박을 넣었어요. 일단은 호박을 넣고 이제 당근을 조금 쓸어 넣겠어요. 당근도 넣겠어요.
깜짝 놀랐어.
자, 이제 면만 넣으면 돼요. 이제
인사하려고 했는데 할 지나가지고.
조금 나중에 이제 끓이면 되고, 면은 요거를 넣겠어요. 내가 하면 잘하지 또.
어?
내가 하면.
아, 잠깐만.
이 클래미에서 조개 협찬해줘가지고 남은 거를 이렇게 쪄가지고 남은 거를 이렇게 다시 내가지고 했는데 너무 맛있다. 야. 조미료 안 넣는데 맛있다. 야.
두 그릇 먹어야 양이 찰 건데. 아니요, 나 양 많이 줄었어요.
아, 얘는 원래 천엽이가 메롱을 자주 해요, 지영이. 습관이야.
습관인 것 같아.
어, 맨날 메롱해, 나한테.
습관이야.
메롱하지 마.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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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<laughs> 귀여워.
얘는 또 얘대로 또 귀여워.
둘 다 귀여워.
알았어, 엄마 밥 먹잖아.
미소는 가만 보면 사람 같지 않아요? 좀 얼굴?
맞아. 나랑 닮잖아. 응. 데리고 나면 다 닮았대.
아.
국물 맛이 시원해요.
맞아. 조개랑 멸치, 조개랑 다시마랑 멸치 육수 내가지고 끓인 거야. 아무 조미료 안 넣고.
근데 나는 칼국수 걸쭉한 게 더 좋더라고. 그렇지 않아? 숟가락으로 이렇게 먹을 때.
음.
밥 말아 먹어도 맛있고. 어멍님, 스파게티 먹방 보니까 많이 드시잖아요. 지금 국수 모자라죠?
모자라요?
아니에요. 스파게티 많이 안 먹었는데? 그 다른 메뉴가 있었잖아, 옆에.
내가 해준 음식 이렇게 잘 먹으면 기분 좋다니까. 그래 요새도 그런 마음일 거야 다들. 응.
맛있어.
해준 요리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은 진짜 뿌듯해.
진짜 칼국수 잘 안 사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, 이거.
어, 진짜?
근데 최근에 그 종로 그 맛집 알아요? 50년, 60년 된 그 칼국수?
몰라.
어,
거기 한번 갔는데 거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어,
거기는 간장 넣어줘.
어.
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
아, 너무 맛있어요.
저 다 먹었어요.